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코인은 아크코인이고요. 아크코인 제가 어제 이어서 오늘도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는 이유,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 오늘 7% 넘는 상승을 보여줬지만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관심 꼭 가지셔야 되는 그런 구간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자리라도 꼭 관심을 가지셔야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아크코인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오늘의 이 7% 수익 놓치셨다라고 해도 아크코인은 여전히 여러분들께 돈을 벌어다 드릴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아크코인이 앞으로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여러분들이 어떤 구간에 어떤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지, 자, 이번 영상에서 정확한 가격과 함께 지금 영상 시청 중이신 여러분들이 돈 벌어가실 수 있는 구간, 자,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시면 되는지, 자, 이런 부분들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 구독, 좋아요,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아크코인은 제가 어제 여러분들께 올려드린 영상이었죠. 자, 보시면 어제 10월 19일 날 올려드린 영상이고요. 제가 뭐라고 좀 말씀을 드렸냐면 쏘기 전에 꼭 잡으셔라 라고 아크코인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아크코인 말씀드린 시점이 806.4원이었는데 840원대에서 저항 맞고 한번 떨어져 있던 그런 상황이었죠. 자, 관심 가지셔야 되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1100원대까지 매물대가 굉장히 얇기 때문에 들고 가셔서 목표가 여기로 보시면 되는 구간이다 라고 일단 1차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긴 흐름까지 가지 않아도 여러분들 돈 벌어 가시라고 제가 매일매일 꾸준히 관점 공유를 드리고 있죠. 자, 오늘 아크코인 제가 이런 상승 추세에 있다라고 말씀드린 영상 말고도 여러분들께 직접적으로 이렇게 돈 벌어드릴 수 있도록 관점 공유 바로 해드렸죠. 자, 오늘도 정확하게 8시 반에 여러분들께 관점 공유 드렸고요. 자, 8시 반에 여러분들께 관점 공유 드린 코인 뭐였습니까? 바로 아크코인이었죠. 저한테 이렇게 진프로 문자 주신 바로 다음날 제가 8시 반에 여러분들께 관점 공유해드린 코인이 바로 아크코인이었고, 자, 말씀드린 시점에 아크코인 814.3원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 830원 이하에서 매수 들어가셔도 좋다라는 매수 구간과 함께 목표가, 자, 880원 잡아드렸죠. 목표가 880원 잡아드렸고 손절가는 799.9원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아크코인 말씀드린 이후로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과 동일하게 진행되고 있고, 매수벽 쌓여있는 구간이라 당일 바로 상승 보여줄 것으로 예상한다라는 말씀과 함께 오늘 목표가는 현재가 기준으로 8% 부근 수익 마감을 보겠다라고 정확하게 8시 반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오늘 바로 말씀드린 바로 당일날 아크코인 오늘 고가 914.7원까지 찍어줬고, 현재 가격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880원 돌파해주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당일 8% 오늘도 역시 달성을 해줬죠. 말씀드린 구간보다 뭐 더 치고 나간 거는 아쉽겠지만 뭐 사실 이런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저항대 뚫어주고 그만큼 매수세가 강하기 때문에 overshooting 나온 모습까지는 일일이 다 예상을 하다가 이거는 팔 때 못 팔고 저항 갑자기 크게 들어오면은 수익 볼 것도 못 볼 수 있기 때문에 딱 눈에 보이는 구간 안정적으로 여러분들께 수익 챙겨 드릴 수 있는 그런 구간 관점 공유를 좀 해드렸고요. 자, 영상들 돌아다니시다 보면 뭐 예전에 한두 개 맞춘 거 올려놓고 뭐 맞췄다 이런 얘기하는 전문가들도 있는 것 같고, 이런 걸로 인해서 남들 돈 번다고 하는데 나는 이런 전문가의 도움 받고 돈 벌어본 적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이런 분들은 특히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왜냐면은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기 때문이고요. 내일도 8시 반은 돌아오잖아요, 여러분. 자, 지금부터라도 남들 돈 벌었다 얘기 아니고요. 내가 돈 버는 투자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진프로 오늘의 픽 매일 오전 8시 반에 여러분들께 문자로 관점 공유 해드리고 있고요. 매일 업로드하는 영상에 매일 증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진프로 오늘의 픽 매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8117-4980, 자, 이 번호로 문자로 진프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미친 듯이 수익 보여드리고 있다고 해서 여러분들께 뭐 받는 거 없고요. 요구 드리는 거 없습니다. 무료로 매일매일 제가 문자 드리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 이렇게 돈 벌어가시는데 도움 받으셨다면은 구독, 좋아요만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로도 많은 격려 말씀 달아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이미 지나간 거 의미 없고 이번 달만 보여드리면 10월 2일 약 9% 수익, 그리고 10월 3일 약 14%, 10월 4일 약 16%, 10월 5일 약 7%, 10월 6일 약 20%, 10월 7일 약 6%, 10월 8일 약 20%, 10월 9일 약 4%, 10월 10일 약 10%. 정말 수익률 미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매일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관점 공유 이렇게 매일 드리고 있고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적중률 보여주고 있을 때, 자, 빨 살아있을 때 빨리 이용하세요. 이용하셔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자, 모두 원하시는 돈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진프로 오늘의 픽 매일 오전 8시 반에 여러분들께 문자로 관점 공유 해드리고 있고요. 매일 업로드하는 영상에 매일 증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진프로 오늘의 픽 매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8117-4980, 자, 이 번호로 문자로 진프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미친 듯이 수익 보여드리고 있다고 해서 여러분들께 뭐 받는 거 없고요. 요구 드리는 거 없습니다. 무료로 매일매일 제가 문자 드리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 이렇게 돈 벌어가시는데 도움 받으셨다면은 구독, 좋아요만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로도 많은 격려 말씀 달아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시고, 자, 이렇게 관점 공유 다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영상 촬영 중인 현재 시간 10월 20일 4시 44분 지나가고 있고, 아크코인이 지금 880원대 부근에서 매물대 소화하면서 횡보를 쳐주고 있습니다. 단기 장세에서 횡보를 쳐주고 있는데, 일단 밑에서부터 오늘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880원 돌파를 해줬지만, 이어지는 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거는 880원 이 자리에서 이탈하지 않고 지켜줄 수 있는지, 자, 이게 관건이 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목표가 1100원까지 가는 마지막 매수 타점 자리 나오는 게 바로 이 880원 구간인데, 자, 이제 밑에서 뚫고 올라와 준 거기 때문에 저항이 들어왔을 때 이 880원 구간이 뚫리지 않는 지점이 돼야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는 최고의 매수 타점 자리, 최고의 매수 타점 자리가 될 880원 구간은 바로 이런 흐름 뒤고, 880원에 매수 들어가셨다고 하면은 목표가는 1100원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1100원대 구간까지 매수벽 강하게 쌓여 있고요. 매물대 얇습니다. 정말 순식간에 빠른 불기둥과 함께 1100원대 구간까지 상승을 보여줄 수도 있는 지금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에 아크코인 지금이라도 꼭 우리 영상 시청 중이신 여러분들만큼은 관심 가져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지금 투자를 진행하시는 분들 중에 뭐 시드가 좀 크신 분들도 계실 거고 소액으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그런데 코인이라는 게 사실 소액으로 인생 역전 한방 대박 노려보고 싶은 분들이 많이 처음에 접근을 하셨을 텐데, 정말 많은 분들, 자, 모두가 원하고 있지만 이걸 이뤄내는 게 쉽지는 않죠. 하지만 이게 신기루의 불가능의 영역이냐라고 한다면 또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 올해 5월 달에 보시면요. 특정 페페 초기 구매자가 누적 7369배 수익을 올리면서 462달러로 7369배 수익을 올리면서 총 340만 달러의 수익을 올렸다고 합니다. 자, 462달러면은 지금 환율 기준으로 61만 700원 정도 되는데요. 462달러로 7369배 수익을 올리면서 340만 4,478달러를 만들었다고 하죠. 자, 340만 4천 달러면은 지금 현재 환율 기준으로 45억을 만드는 겁니다. 자, 단돈 61만 원 가지고 여러분 인생 역전 이런 거 진짜로 가능한 게 바로 코인이다. 이거 먼 미래 얘기가 아니고요. 바로 올해 5월 달에 올라온 기사였죠. 자, 그리고 특정 트레이더는 이 페페를 가지고 장기 투자해서 약 96만 배 수익을 올렸다. 1000% 뭐 10,000%가 아니고요. 수익 자체가 96만 배, 83달러로 7,940만 달러를 만들었다. 이것도 역시 올해 5월 달에 올라온 기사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전히 놓지 못하고 이 코인에 관심을 가진 이유가 뭡니까? 바로 코인이 아직도 이런 수익을 우리에게 올려줄 수 있다라는 기대감인데, 자, 그렇다면 모든 코인이 이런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건 당연히 아니겠죠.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뭐 큰 돈 넣으시는 게 아니라 소액 가지고 계좌 역전을 노려보실 수 있는 섹터가 바로 밈코인 섹터다라는 거고요. 이 밈코인 중에 뭐 도지, 시바이누, 페페 이런 것들은 이미 시총을 보시면 엄청나게 큰 폭으로 상승을 해 있는 상황이고, 이 도지, 시바이누, 페페 이런 것들이 비트코인을 넘어서는 시총이 될 것이다 라는 거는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운 영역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되는 밈코인은 말 그대로 시총이 작은 그런 코인들 중에 강한 폭발력을 보여줄 수 있는 코인을 선정을 해야겠죠. 자, 여러분들은 대표적으로 뭐 도지, 시바이누, 페페 이 정도만 알고 계시겠지만 밈코인 시장이 굉장히 생각하시는 것보다 큽니다. 정말 무수하게 많은 코인들이 존재하고 생겨나고 있지만 소리 소문 없이 뭐 없어지는 코인들도 많겠죠. 그런데 이 중에서 정말 소액을 가지고 우리 계좌를 역전시켜줄 코인이 숨어 있다라는 거고요. 저는 이 중에서 대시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가장 큰 코인 하나를 선정했습니다. 자, 근데 대시세 보여줄 가능성이 크다고 해서 1,000만 원, 억, 10억 이렇게 투자하시라는 게 절대 아니고요. 자, 단돈 5만 원에서 10만 원 정도 부담 없이 매수해 보시면 리스크는 굉장히 적으면서도 제대로 한번 대시세 보여주면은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따뜻한 계좌를 만들어 드릴 수 있는 자, 그런 코인을 제가 선정했으니까 관심 있으시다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8117-4980, 자, 이 번호로 문자 역전, 자, 계좌 역전 한번 가보자, 뭐 그런 뜻으로 문자 역전 이렇게 한번 보내주시면 제가 이 코인이 뭔지 문자로 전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매일 당장 이런 대시세 보여주는 거 아니에요. 장기 투자 들어가셔야 됩니다. 하지만 시드 비중 담지 마시고 이렇게 소액으로 접근 가능한 장점이 있고요. 리스크 적으면서 미친 폭발력, 자, 대시세를 보여주게 된다면 앞에 보여드린 것처럼 가장 최근에 페페가 이런 96만 배 이런 수익을 보여드렸던 것처럼 우리도 해보자. 자, 그 중에서 가장 가능성이 커 보이는 코인, 자, 요거 관심 있으시다면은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역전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코인이 뭔지 문자로 말씀을 드릴 거니까 많은 분들이 소액 참여하셔서 계좌 역전하실 수 있는 자, 그런 발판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